지금 고기를 다 건진 상태인데.
안녕하세요. 술쏘입니다. 이번에 다녀온 시장은 경기도 안성시 서인동에 위치한 안성맞춤 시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시장 건너편에 위치해 있고요. 이곳은 무려 1920년에 개업을 해서 올해로 101년이 된 식당이라고 합니다. 식당 바로 옆에는 이렇게 주차 가능한 공간이 있습니다. 4대째 이어온 국밥집, 경기도에서 가장 오래된 식당을 같이 들어가 보시죠. 100년의 전통이 느껴질 정도로 내부는 한옥가정집처럼 되어 있네요. 원래는 지붕이 없는 마당인데요. 이렇게 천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설렁탕하고 안성국밥을 주문했습니다.
지금 고기를 다 건진 상태인데. 이쪽에
이모, 이거는 설렁탕이고 요거는 갈비예요? 똑같아요, 육수가?
아니, 저건 갈비탕이고요.
아, 요건 갈비탕이에요?
네, 갈비탕.
요거는 뭐예요?
갈비탕.
요건 갈비탕.
육수를 들었어요, 다.
요거는 뭐예요? 설렁탕?
설렁탕은 뭐, 나머지는 다 이거예요, 국물이.
아, 갈비탕, 설렁탕 이렇게 육수가 다르구나.
예. 안성국밥만 쓰니까 안성.
오, 국물이 시원하고 깔끔하네요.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요. 아, 시원하다. 김치. 겉절이. 익은 김치가 아니고 막 담근 겉절이. 석박지 맛있다. 짠. 밥마니까 맛있다. 국물이 자극적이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첫 입을 먹었을 때는 약간 육개장 같은 느낌이었는데 먹다 보니까 소고기 뭇국? 오이고추.
고추장도 직접 담그시나 봐요.
설렁탕은 100년을 끓여야 제맛이 난다 라는 글귀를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맛의 변화를 잃지 않고 꾸준히 4대째 이어온 국밥집. 올해로 101년이라고 하는데요. 맛도 맛이지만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와, 완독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는 국밥이 최고죠. 그럼 다음에도 또 다른 시장에서 만나요. 안녕.
예전에는 안성시장이었는데요. 현재는 안성맞춤시장으로 명칭을 바꿨다고 합니다. 이곳은 옛 추억 가득한 곳을 재미있게 구성해 놓았습니다. 세월의 흔적과 전통의 깊이가 물씬 느껴지는 안성맞춤시장에서 오늘도 즐거운 시장 탐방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시장에서 만나요.